그리고 같이 가자고 한 애가 남자애였으면은 그 새끼도 진짜 아우 난 어. 흉가체험 따라가는 여성분들께 이제 따라가라고 하던가 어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. 그리고 갔다 온 적 있는 분들. 한 번 간 분들은 거의 없대. 거기서 별일 없었으면 또 따라간대요. 아, 저도 흉가체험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. 아, 여친이 있다면 안 데려갈 것 같아. 그 이유가 있어요. 귀신이라도 만나면은 기절해서 업고 가야 될까봐. 그러니까 힘들잖아. 어? 여친한테 귀신이 붙을까봐. 뭐 이런 이유들도 있죠. 어? 근데 이런 이유들 아니고 아주 현실적인 거야. 흉가체험을 가자고 권한 사람이 누구야? 누구야? 여자야? 남자야? 뭐 성별은 되게 중요하진 않아. 근데 같이 간 사람이 애인이라고 해보자. 남친이나 애인이나 그 씨발 <laughs> 그 잘못됐어. 아니야. 어? 대부분 흉가체험 가는 곳이 그 장소가 굉장히 외진 곳이야. 우범지대예요. 어두컴컴하고 뭐 불빛이라도 뭐 제대로 들어오는 곳인가? 흉가니까 아닐 거 아니야. 폐가, 흉가, 뭐 어디 뭐 안 쓰는 폐모텔, 뭐 공장, 응? 그랬단 데를 갈 텐데, 아니 그런 데서 자고 먹고 하는 이제 숨어 살고 있는 범죄잖아. 아니 노숙인들 그런 사람들이 어? 음식 내놓으라고 돈 내놓으라고 덤비면 어떡할 거야? 참 드라마 같은 일이지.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지? 세상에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은 건 다 일어나더라고. 그렇게 튀어나왔어. 그러면 남자 새끼 같은 경우는 지가 도망을 가든 아니면은 맞서 싸우다 맞아 돼지든 뭐 알아서 할 텐데, 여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야? 갑자기 엄청난 무력이 어? 생겨가지고 걔네를 제압할 거야? 슈퍼우먼이세요? 그만 할 얘기 없고 그럼 그냥 가. 이렇게 무책임하게 흉가에 데리고 갈 새끼 같으면은 그런 위험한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지 혼자 살려고 도망가지 않을까? 그때는 그대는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야? 달리기 빨라? 힘세고? 답이 없어요. 그 정도로 무책임한 새끼는 도망간다니까 혼자. <laughs> 생각을 잘 해봐. 그럴지 안 그럴지에 대해서. 그 남친놈이 얼마나 그대를 아끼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. 대충 감이 오는 사람이 있을 거야. 혼자 도망갈 새끼라고. 아니야. 어, 누구누구 씨는 나를 버리고 도망가지 않아. 애시당초 그냥 그런 일 만들지 마 그러면. <laughs> 어? 뭐 도망가 안 도망가든 간에. 응?
함께 가는 분들이 몽땅 다 여성분이다. 이건 더 답이 없어. 진짜 무슨 오늘만 사는 사람들이야? 그 밤중에 어? 귀신 소굴에 왜 여자들끼리 가? 진짜 이거는 뇌가 없다고 봐- 본다. 쫓아가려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야. 싫은 얘기 하려고 이 영상 들은 거야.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그 여성 중에 형님 같은 분들이 계세요. 뭐 그런 분들이면 뭐 할 얘기는 없어요. 가지 말라고 해도 가겠지. 부모님 속 썩이지 말고 그냥 가지 말라면 가지 마요. 가지 말라면 가지 마. 껌껌한데 위험해. 위험한데 굳이 가고 있어. 그리고 같이 가자고 한 애가 남자애였으면은 그 새끼도 진짜 아우 난 어 여기까지 할게요. 안, 안 좋아. 얘기 더 하면 어 가지 마. 물어보지 말고 그냥 가지 마세요. 아니야. 아닌 건 아니야. 감사합니다.